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부처님의 인격적 모습, 부처님의 인격적인 모습, 이런 제목입니다. 예전에 부처님께서 비대바국에 계실 때의 일입니다. 당시 법마라는 바라문은 어느 날 부처님은 삼십이상과 열 가지의 이름, 즉 여래응공, 정변지, 맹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하는 천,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하는 부처님의 열의 시포가 있습니다. 이 같은 어, 열 가지 이름과 부처님의 서른두 가지 모습이, 모습을 구족하고 있다는 말을 듣고서 제자인 우타나를 시켜서 그것이 실제 사실인지 알아보고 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우타라는 무려 사 개월 동안 부처님을 따라다니며 부처님의 위위와 예절을 자세히 관찰하고 어, 다시 돌아와 스승에게 보고하기를 다음과 같이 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즉 그분은, 즉 석가모니 부처님은 옷을 매우 단정하게 입습니다. 옷이 몸에 착 달라붙지도 아니하고 바람에 날려 떨어지지도 않으며 새 옷을 입어도 화려하지 않은 빛깔로 물을 들여서 입으셨고 벌레나 바람, 햇빛에 몸을 보호하기 위하여 옷을 입습니다 라고 보고하시고, 또 어떤 장소에 들고 나실 때에는 몸을 지나치게 구부리거나 젖히지 않았으며 또 걸음을 걸을 때에는 비틀거리거나 요란스럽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씀드리고, 또 앉으실 때에는 평상을 바로 하고 앉으셨으며 자리에 앉아서는 답답해하거나 몸을 비틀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 올렸으며, 또 음식을 받으실 때에는 발우를 적당한 위치에 들었으며 음식의 양은 언제나 적당하게 받았고, 공양을 하실 때에는 음식을 잘 다룬 뒤에 천천히 씹어 드셨다 하였습니다. 음식은 우리의 미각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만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드시었고, 또 공양을 후에는, 공양한 후에는 발우를 씻으셨는데 발우를 씻으실 때는 물을 적당하게 받아 씻은 후에 적당한 장소에 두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거사들을 위해 설법하여 기쁨을 성취하게 하신 뒤에는 자리에서 일어나 돌아가셨다 하는 겁니다. 공양 후에는 가사와 발우를 잘 챙기시고 손과 발을 씻으신 뒤에 당신의 방으로 들어가 고요히 맹상에 들었습니다. 라고 말씀 올렸고, 또 그분은 육신과 모든 감각기관이 아주 고요했으며 대중을 위해 연설할 때에는 여덟 가지 음성, 즉 팔음성으로 모든 대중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이같이 보고한 범마바라문의 제자 우타라는 그의 스승에게 청하기를, 즉 범마 스승에게 청하기를, 저는 그분, 즉 부처님의 풍모를 보고 깊은 존경심이 생겼습니다. 부처님을 따라 출가해 범행, 즉 청정행을 닦고 싶으니 스승이여 허락해 주소서 하고 스승님께 부처님 따라 출가해 부처님 제자가 되기를 청했다는 겁니다. 이에 스승은 제자의 청에 케이 허락하고 자신도 부처님을 따라 찾아뵙고는 본인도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부처님의 재가 제자가 되기도 하였다는 그런 법마경의 말씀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풍모는 과연 완벽에 가까운 그러한 인격을 갖췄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일상생활에 있어서의 부처님의 위와 예절은 참으로 거룩한 모습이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